지난 사월 샤인튜브 채널 운영자인 저 한원빈은 민주당 국민소통위원장들로부터 공직선거법 위반, 정보통신망법 위반 및 명예훼손 혐의로 고발장 하나를 받았습니다. 이유는 이재명 당시 대선 후보에 대해서 허위사실을 유포하며 명예를 훼손시키고 낙선에 악의적 목적으로 영상을 제작했다는 이유에서였죠. 굉장히 황당했습니다. 정치인을 비판했다고 국민에게 고소 고발을 하는 거대 공당이라. 당시 저는 약 육 년 사 개월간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단 한 번도 고소 고발에 엮이지 않았던 정말 깨끗한 채널이었기 때문에 상당히 기분이 나빴습니다. 마치 입틀막을 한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거든요. 정권이 바뀌자마자 저를 포함한 수많은 이쪽 방송인들, 크리에이터들이 저와 같은 고소 고발을 민주당으로부터 받고 있다라는 소식을 접했고 바로 변호사를 선임했습니다. 그리고 난생 처음 경찰서에 가서 피의자 신분으로 범죄자가 된 듯 마냥 조사를 받았습니다. 약 세 시간 정도 조사를 받았던 것으로 기억을 해요. 이는 그대로 얘기를 했습니다. 고발장의 내용을 전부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어찌나 절 악의적으로 나락을 보내려고 했는지 대충 짐작이 가더라고요. 아실 겁니다. 지금 민주당에서 민주파출소니 뭐니 해서 무작위로 국민들을 상대로 해 고소고발을 남발하고 있는 것. 그리고 그 중 하나로 이번에 제가 걸리게 됐던 것인데 결과가 얼마 전에 나왔어요. 네, 당연히 불송치입니다. 혐의 없음. 불송치가 되더라도 불송치문을 검사가 무조건 검토해야 하는 의무가 있기에 약 두 달간 검찰에서 결정문을 검토 중이란 정보를 접했고 지난달 십일월 이십팔일 검찰이 증거 불충분으로 혐의 없음 결론을 최종적으로 내렸습니다. 네, 뭐 없었어요. 결국 전 제 피 같은 시간과 비용을 들여가며 쓸데없는 짓들을 했던 겁니다. 근데 참 안타까운 것은 저 같은 유튜버들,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라도 대응이 가능하지만 변호사를 선임할 수 없는 환경이며 아무것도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일반 국민들이 거대 당으로부터 고소 고발을 받게 될 경우 사실상 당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지금 돼버렸다는 거예요. 변호사 대동 없이 분명 경찰서 조사를 받으러 갈 것이고 멘붕인 상태에서 수사관이 묻는 말에 얼떨결에 그렇다 대답할 수도 있고 그 누구의 코칭도 불가능하며 자료도 제대로 구비할 수 없고 어느 정도로 퉁치자는 수사관들의 회유에 그대로 넘어갈 수도 있고 말이죠. 왜? 경험이 없으니까요. 그리고 이랬던 정당은 과거에 없었으니까. 참 화가 나죠. 저는 여러분 칠 년 가까이 채널을 진행하면서 어그로를 끌었을지는 몰라도 사실이 아닌 것을 방송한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행여나 저의 불찰과 미흡한 자료 조사로 인해 잘못된 정보를 여러분께 드렸다면 그 즉시 커뮤니티나 영상을 통해 사과의 말씀을 올리고 유감을 표하고 그 영상은 즉시 삭제를 해왔어요.
개인이 운영하는 채널이다 보기에 미흡한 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누군가를 악의적으로 어떻게든 명예를 훼손시키려고 이 사람을 나락을 보낼 악의적 의도로 영상을 찍은 적은 없었어요. 근데 정치인이, 국민의 공복인 정치인들이 자신들을 비판했다라는 국민을 대상으로 이런 되도 않는 고소고발을 남발하고 있다라는 사실은 정말 기가 차다라는 말로도 부족할 정도, 진짜 역겹습니다. 감히 국민을 상대로 거대 공당이 권력과 힘을 이용해 국민을 찍어 누르려고 하는 이 미친 행태, 우리 다 같이 비판해야 됩니다. 이건 정상이 아니라고. 욕을 먹기 싫고 비판을 받기 싫으면 당장 그 배지들 내려놓으세요. 국회 바닥에서 불체포 특권 뒤에 숨어 수없이 음모론 내뱉고 남을 비하하고 남의 명예를 훼손하는 자들인 주제에 국민이 자신들의 잘못됨을 비판하면 그건 못 참겠다? 그래서 고소 고발을 남발한다? 여기 어디 무슨 달나라 뭐 안드로메다입니까? 이번엔 제가 됐지만 다음엔 여러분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부당함을 알리는 정권과 공당을 비판하는 누군가가 될 수도 있죠. 아울러 우리 같은 사람들의 자료를 모아 그들에게 달려가 신고하는 당신들이 다음 타겟이 될 수도 있습니다. 명심하세요 여러분. 이 거대 공당의 국민을 향한 악행과 만행 반드시 우리가 기억하고 기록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면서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